주짓수 체육관 잘못 고르면 몸도 마음도 박살납니다. 이런 곳은 무조건 거르세요.
구독!
첫째, 텃세 심한 체육관. 입문했는데 아무도 말 안 걸고 관장, 코치들은 기존 관원들에게만 친한 척, 스파링 때는 초보니까 봐주겠지 했다가 진짜로 죽도록 당해본 적 한 번쯤 들어봤죠? 이런 곳은 실력보다 상처만 남습니다. 둘째, 불친절한 지도진. 질문하면 건성, 실수하면 눈치 주고 관장님이 수업엔 관심 없고 출석 체크만? 이런 곳은 수업 만족도도 재미도 바닥입니다. 셋째, 부상 방치 체육관. 다치는 것도 실력. 뼈 부러져도 스파링은 계속. 갈비뼈 나가고 손가락 접질려도 누가 챙겨주긴커녕.
원래 다 그런 거야.
이런 곳은 몸도 마음도 남아나지 않습니다. 넷째, 과도한 비용, 장비 강매. 이 도복 아니면 안 돼요. 등록비 오늘만 할인. 상술 냄새 풀풀 나는 곳 바로 나가세요. 마지막, 분위기 험악한 체육관. 군기 잡기, 뒷담화, 누가 누굴 이겼네 졌네. 운동보다 스트레스가 더 쌓입니다. 좋은 체육관은 초보도 환영, 지도진 친절, 부상관리 철저, 투명한 비용, 그리고 건강한 분위기. 이 다섯 가지가 기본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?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내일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옵니다.